네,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교망토론이라는 컨셉으로 이제 기독교 동아리 꼭 해야 되나 안 해도 되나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 아니 진지하게가 아니라 재밌게 얘기해봤는데, 오늘은 이러한 여러 가지 선교단체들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에서 전반적으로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는 뭐 씨씨씨, 아이브이에프, 조이, 뭐 예수전도단 엄청 많은 기독교 단체가 있는데, 혹시 준석 형제가 한번 대략적으로 어떠한 단체인지, 기독교 단체는, 선교 단체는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그 조이 선교단체를 했었거든요, 대학생 때.
음.
그래서 조이 선교단체의 시작을 좀 이야기하면, 조이 선교단체는 이제 다른 뭐 외부에서 이제 외국에서 넘어온 씨씨씨나 아이브이에프 같은 단체들도 있지만, 조이 선교는 좀 특이하게 한국에 있는 대학생들이 좀 교제 모임을 하면서 시작됐다고 해요.
음.
그래서 그 교제 모임이 어, 교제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역도 하고 또 성경 공부도 하면서 좀 더 발전이 됐고, 결국에 이게 해외 사역, 해외 선교까지 나가게 되면서 이제는 이제 조이 선교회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서 선교 단체의 그런 색깔을 띠게 되었는데, 어, 이렇게 선교 단체는 지금은 우리가 생각하는 또 오늘 얘기하려는 선교 단체는 조금 이제 대학생 사역의 위주가 되어 있고, 물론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할 수 있지만 대학생 사역도 하면서 그 안에서 교제와 성, 양육을 통해서 정말로 크리스찬 대학생으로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런 모임이기도 하고, 또 선교라는 이름 있잖아요.
음. 음. 네.
그것처럼 이제 대학생에서 안 믿는 친구들을 전도하는 거, 더 나아가서 이제 해외 선교, 다양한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선교, 단기 선교나 뭐 일 년짜리 장기 선교를 통해서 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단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되게 생각보다 범위가 넓네요.
네, 되게 다양한 역할들을 하고 있죠.
어, 네. 사실 저는 오늘 이 여기 앉은 이 세 명이 되게 다른 기독교 동아리, 또는 저는 기독교 동아리를 하지 않았었고, 준석 형제는 가장 좀 보편적인 기독교 동아리를 하고 했었고, 우리 지금 혜림 자매는 이제 학교에 특성화된 기독교 팀과 같은 동아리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세 명의 다른 기독교 동아리들을 한번 의견을 들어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 혜림 자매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네. 저는, 네. 이제 저는 학교에서 이제 특성화된 자체적인 동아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사실 동아리보다 큰 개념이기는 한데, 어쨌든 선교 단체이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 확실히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학생 때 진짜 하나님 안에서 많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여러 방면에서 이제 교회에서 받을 수 있는 배움도 너무너무 많지만 사실 같은 목사님 안에서 우리는 계속 크고 같이 자라오는 환경이 사실 많잖아요.
음,
모태신앙분들도 많고 같은 교회에서는 사실 같은 나이 또래와 계속 같은 걸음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단체에는 목사님 자제분들도 정말
음.
음,
많으시고 그 외에 좀 믿지 않는 가정에서 혼자 믿음을 지켜오는 아, 아이들도 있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을 봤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장로교지만 감리도 받고 이제 그 뭐지? 초대교회 그거? 그 뭐지? 파?
초교파?
초교파?
음, 초교파.
뭐 그런 것도 받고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이제 신앙의 색깔을 지닌 교회에서 모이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어, 하나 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공동체가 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했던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다른 색깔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다?
음,
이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그 외에도 선교단체를 하다 보면 이제 그 캠퍼스에 대한 마음을 품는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학교 그냥 건물 있는 건데 그 건물 하나에 그렇게 마음을 쏟게 되고 진아, 진짜 열정 있으신 분들은 막 노방전도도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느끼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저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뭔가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는 걸 보면, 그러니까 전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배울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그리고 학교 자체 동아리다 보니까 좀 우리만의 그게 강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어 결속력 이런 게 확실히 강한 것 같고, 그래서 전 학교 자체 동아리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결속력?
좋다.
생각합니다. 유명한 동아리도 좋지만.
음,
음. 네, 저는 조의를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아까 혜림자매도 말해줬지만 좀 다양한 이제 신앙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거. 뭔가 이제 교회에서는 사실 비슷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색채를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선교단체를 하게 되면 다양한 교회에서 모이고 또 다양한 배경이 있는 친구들이 오다 보니까 좀 다양한 신앙을 경험해 보고 이야기해 볼 수 있다는 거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어 저는 이제 선교단체를 하면서 물론 이제 뭐 신앙의 급을 나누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선교단체는 좀 지원해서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심 있는 친구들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더 하나님을 알고 싶고 더
그쵸.
음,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싶은 친구들.
음,
그러다 보니까 나눔을 할 때 그 깊이가 좀 깊었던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사실 제 주위에 있는 많은 친구들이 선교단체에 특별히 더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면 거기서 하는 나눔들이 너무 좋고
음,
음,
너무 깊고, 그래서 진짜 내가 여기선 진짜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어,
음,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요, 주위에.
음,
그러니까 어쨌든 좀 내가 신앙 안에서 더 좀 깊은 교제, 더 깊은 나눔을 할 수 있는, 뭐 꼭 교회에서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진짜 교회에서는 어떻게 보면 전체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 교육이나 그런 것들이 되게 전체적인 수준에 맞추거나 어, 이렇게 조금 더 깊어지지 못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선교단체는 이렇게 좀 더 헌신할 수 있는 친구들이 와서 더 깊은 교육, 더 좀 심도 있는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게 되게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오, 정말 다양하네요.
음,
네, 저는 제 대학생 생활 때는 기독교 동아리를 안 했었거든요.
음.
그 좀 우스갯소리로 제가 하는 말이 있는데 기독교 동아리를 가는 길에 야구 동아리가 있었어요.
아,
저는 제 발걸음을 차마 거기까지 옮기지 못하고 저는 이제
아,
음,
이탈을 했는데,
야구가 붙잡았구나.
음,
네, 아, 그래도 저는 대학교에 있어서 이제 다양한 경험에 있어서는 일반 동아리는 꼭 해봤으면 하는 생각이긴 해요.
음,
기독교 동아리뿐만 아니라 이제 대학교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이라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했으면 좋겠는데 한편으로 아쉬움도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음,
음,
결국엔 그 시절 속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 학교와 이제 신앙과는 별개의 생활을 했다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아쉽게 생각해서 어, 앞으로 다시 가면 오늘 토론했던 거에선 반대를 했지만 한 번쯤은 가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저는 이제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단점도 분명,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 있잖아요.
음.
어떤 거 있으셨어요?
어, 저는 조이 사실 선교단체 하면서 꼭 저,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닌데, 어, 그, 사실 이제 교회에서도 섬기고 조이에서도 섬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인 되게 어려움들,
음,
음, 음,
그리고 마음이 되게 좀 나뉘는 느낌도 사실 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선교단체도 토요일이나 그런 행사들이 많은데 교회에서도 막 행사가 겹치면 좀 한쪽을 어쨌든 선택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럴 때 오는 어려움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어, 사실 예전에 비해서 좀 선교단체들이 되게 그 좀 학교에서 힘들다 보니까 조금 사람이 모이지 않는 것에 대한 어려움도 좀 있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런 어려움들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솔직히 첫 번째로는 가장 솔직하게 바쁘다.
아,
그러니까 그냥 분명
아,
시간이.
선교단체를 하는 이제 친구들이다 보면 사실 교회에서도 거의 대부분이 많은 걸 할 확률이 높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교회 생활과 학교 이제 선교단체 생활뿐이 아니라 알바도 있고 이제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 되게 바빴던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로 바빴던 게 가장 큰 단점이라 해야 되나?
음,
어쨌든 그 바빴고요. 두 번째로는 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내 마음이 교회가 먼저 돼야 되는데 저는 선교단체의 마음을 너무 쏟다 보니까 교회가 먼저
음,
음,
되지 못했었어요. 개인적으로. 지금은 그렇지 않는데 이제 한때는 선교단체에 엄청 마음을 쏟았고 그래서 교회가 중심되지 못함에 있어서 저 스스로 되게 많이 좀 어려웠던 시기를 좀 경험하지 않았었나라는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네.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어떤 시간적인 문제도 결국엔 어떤 사- 이제 교회라는 곳과 선교단체 가운데 이게 어디에 중심을 둬야 되고 뭔가 이게 조화가 이루어지는 게
음.
음,
어려운 것 같은데 혹시 준석 형제 이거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 네. 저는 근데 조이하면서 가장 많이 배웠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저희가 지금 다니는 이제 교회는 local church, 지역 교회가 돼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
음,
음,
내 교회 생활의 중심이 되는 곳이고, 선교단체는 parachurch라고 배웠거든요.
음,
Parachurch라는 개념은 para가 이제 옆이라는 의미예요. with라는 의미의 이 헬라어이거든요.
아,
그래서 with church예요.
음,
그래서 그 교회가 하지 못하는, 교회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영역을 함께 이렇게 힘쓰다 보니까 조금은 미진하거나 조금은 부족한 부분들을 parachurch가 메꿔주는 역할이거든요.
아,
특별히 이제 대학교 선교나 아니면 아까 말했던 이제 해외 선교 같은 역할들을 이런 선교 단체들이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고
음,
음,
집중적으로 이제 뭔가 더 힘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parachurch가 먼저가 되면 이 하나의 목적만이 강조되기 때문에 때로는 이제 다른 것들이 좀 무뎌질 수 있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우리 지역교회 같은 경우에는 봉사, 섬김, 헌신 그런 여러 영역들도 있고 선교라는 영역도 있다, 있다면 이런 parachurch가 내 우선이 되는 순간 선교가 너무 앞서다 보니까 때로는 이제
음, 음, 음,
아,
봉사나 헌신 같은 것들이 조금은 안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local church, 진짜 내 신앙의 중심이 되는 교회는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있고, 그리고 물론 여러 선교단체들이 평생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음,
음, 그쵸.
못한 단체들도 되게 많거든요. 대학생 때 하고 끝나게 돼버리는. 그런데 그렇게 선교단체 열심히 하던 제 아는 선배나 후배들 중에서 이 선교단체 생활이 끝나고 이제 내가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이제 지역교회로 돌아갔을 때 오히려 마음을 못 붙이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음,
내가 그동안 이제 선교단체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적응하지 못했던 친구들이 여기서 다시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음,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이전처럼 막 깊은 교제도 안 되는 것 같고,
음,
음,
막 예전에 여기선 선교 막 얘기했었는데 교회는 그러니까 선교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laughs> 그렇게 되면 솔직히 마음을 못 붙이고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음,
어,
음,
어,
그런 의미에서 진짜 parachurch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인지하고서 뭐 선교단체 열심히 하지마, 아예 하지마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중심을 좀 잘 지키면서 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아,
음,
좀 같이 이야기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어, 어, 네, 정말 새로운 얘기인 것 같아요.
음.
Parachurch, local church 이런 것들은 흔히 흔 교회에선 잘 이야기하지 않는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어, 이렇게 되니까 생- 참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이러한 관계들을 유지하면서 참 기독교 동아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요 많은 이제 앞으로 올라오는 친구들이나 지금 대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한 번씩 꼭 해봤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저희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거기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과
구독과
구독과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선교단체 하세요.
빠염빠염.
이일학번.
Jesus first. <laughs>